저에게 팬케이크를 만들어주세요. 오, 내가 해볼게. 만들어줄게. 난 요리하는 게 좋아. 올바른 주소로 왔구나. 밀가루를 골라서. 야츄! 오, 죄송해요, 뱀파이어 씨. 제발 절 먹지 마세요. 저에게 메가 가제트가 있으니 조심스럽게 일을 할게요. 일단 우유를 붓고 가장 중요한 건 흘리지 않는 거야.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말이지. 자, 밀을 사용해서 우유를 휘젓고 이제 계란을 깨뜨려보는 거야. 저글링하는 모습을 지켜볼래? 이럴 수가. 벌써 하나를 깨뜨려버렸네. 이마에 혹이 생겼겠어. 뭐, 마음에 들어? 그럼 또 다른 장난을 해볼까? 와우, 계란 두 개면 충분하지. 자, 거품기를 이용해서 반죽을 만들어 볼게. 그리고 다음. 와, 슬라임처럼 끈적해 보여. 아주 멋져. 아야, 우와, 너무 재밌네. 어, 죄송해요. 잘 어울려요. 자, 이제 정리할게요. 자, 어디부터 시작할까? 딸기 주스를 선택할게. 모든 뱀파이어에게 발톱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야. 챌린지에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딸기맛 머핀을 만들어 볼까? 자, 반죽이 준비되었으니 틀에 부어주기만 하면 돼. 와, 정말 빨갛고 정말 맛있어 보여. 생으로 마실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 그렇다면 그녀를 행복하게 해줘야 해. 왜냐하면 난 아이들이 우는 것을 좋아하지 않거든. 에이, 좀비, 이거 좀 봐. 손가락이 찢어질 거야. 아, 아, 농담이야. 여기 있어. 오, 나도 할 수 있어. 봐. 짜잔. 아, 너무 끔찍해. 옵스, 실수를 해버렸네. 손은 그대로야. 오, 뭐 하는 거야? 오, 내가 잘못했어. 안녕, 이쁜아. 너를 대접해줄까? 다이어트를 한다고? 알겠어. 굉장히 졸린걸. 오, 이게 뭐지? 어? 오, 나 좋은 생각이 났어. 그렇지. 이렇게 자기 전에 너를 따뜻하게 할 조금 뿌려줄게. 물론 흙이 더 좋지만 쿠키 부스러기도 괜찮을 거야. 으, 이게 뭐야? 뱀파이어는 미친 듯이 코를 골아. 잠시만, 일어나. 오, 무슨 일이야. 젠장, 반죽에 대해 완전 잊고 있었어. 불타지 않았으면 좋겠어. 음, 좋은 향기야. 괜찮아. 완벽한 컵케이크를 만들어줄게. 이제 크림만 부어주면 돼.
자, 장식이 없다면 우리는 어떡할까? 자, 박쥐가 어때? 짜잔!
우와, 멋져. 브라보, 미스터 드라큘라 씨. 좀비 같지 않게 훌륭하네요. 오, 엄마야, 유니들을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아, 좋은 생각이야. 자, 좀비. 미안해, 마시멜로우를 좀 줘. 짜잔. 이제 반죽이 준비되었으니 남은 건 크림을 붓는 거야. 빨간색과 노란색을 선택하자. 왜냐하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기 때문이지. 자신을 기리는 컵케이크를 만들기 위해 나도 미니 광대를 만들어줄게. 우와, 굉장히 노력했구나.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이럴 수가. 오, 그렇구나. 굉장히 마음에 들어. 우와, 이건 굉장히 아름답고 마찬가지로 맛있어. 오, 매우 기쁘구나. 이건 또 뭐지? 이상한 무덤 같은걸?
What?
너무 끔찍해.
No! Okay.
오, 이럴 수가.
이건 굉장히 거대한 컵케이크야. 박쥐의 날개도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해. 오, 맛있는걸? 이럴 수가. 음, 이건 미쳤어. 굉장해. 음, 뱀파이어가 승리한 것 같아.
만세!
축하해.
오, 뭐야.
좀비, 코를 물어버리겠어. 다음은 샌드위치를 만들어주세요.
뭐라? 알겠어.
음, 쉽지.
아주 좋은 선택이야. 먼저 토스트가 필요하겠지.
이럴 수가. 너 굉장히 멋진 친구였구나.
이제 치즈와 햄을 더 추가해줄게. 멋진 타워를 만들었어. 그리고 더 예쁘게 만들기 위해 껍질을 잘라내고 마요네즈를 덮어주는 거야. 자, 아주 새로워 보여. 뱀파이어는 아무것도 무서워하지 않겠지? 정말 아름다워. 이제 또 핫칩을 깜빡할 뻔했네. 이건 아무것도 아닐 거야.
어, 아이.
자, 이제 이걸 받아. 그동안 샌드위치에 빵가루로 칩을 뿌려줄게. 이제 기름에 튀겨주기만 하면 완성이 될 거야.
자, 여기 선물을 줄게.
오, 고마워. 오.
아, 알겠어. 이제 안 할게. 충분히 섞은 것 같은걸?
그렇다면 치즈를 뿌려주는 거야. 내 눈은 열려있으니 조심해. 피에로는 항상 불을 가지고 있거든.
오, 맙소사 실패하게 해줄게.
귀여운 나비인걸? 하지만 맛있을 거야. 이건 또 뭐지? 음,
또 이건 뭐야? 피에로에게 무엇이 있어? 오, 얘들아, 도와줘.
뭐 이건 무슨 냄새야? 오, 어떡해. 불이 났어.
자, 내가 너를 도와줄게.
어, 나의 아름다운 머리가?
오, 너에게 어울려. 넌 우리를 웃게 만들었고 토스트는 이제 준비되었어. 맛있게 먹어. 오, 잠시만, 여기, 잠시만. 어딘가 빵이 있을 거야. 오, 찾았어. 이건 고양이 사료인가? 오, 아주 좋아. 난 이런 게 좋아. 조금 넣고 그 위에 바나나 껍질도 조금 넣어줘. 그리고 침도 조금 넣어야겠어. 아주 좋아. 이제 모든 게 준비되었어.
Let's go!
자, 너무 배가 고파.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나? 으, 악몽이야. 토할 것 같아.
No!
이건 아주 귀여운 나비의 샌드위치야. 우와, 치즈가 늘어나는걸? 무조건 맛있을 것 같아. 음, 아주 좋아. 아싸! 자, 그럼 다음을 볼까? 와, 이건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걸? 그리고 맛있어 보여. 음, 바삭한 상자야. 폭발적으로 맛있어. 근데 뭔가 이상해. 오, 안 돼. 이건 너무 매워. 뭐? 친구들 앉아있으면 안 돼. 무언가 움직여야지. 오, 고마워, 피에로야. 하지만 다 태워버리고 말았네. 이건 너의 탓이야.
에이, 새로운 과제야.
난 파스타가 좋아. 최고야.
노력해볼게. 일반 라면은 너무 싫지. 검정색을 고르는 게 나아.
음, 매우 흥미로워 보이는걸? 좋아, 그렇다면 나에게 무엇이 있을까? 껌이 있어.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부풀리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거든. 강아지가 되게 만드는 거야. 준비됐어. 왕왕.
뭐, 하지 마.
뭐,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아!
오, 그렇지. 친구들아, 도와줘서 고마워. 이런 걸 원했다고.
어, 알겠어.
준비는 라면을 잊지 않기 위해 물을 끓일 거야.
너 굉장하구나.
검은 라면을 넣고 다진 고기를 추가하려면 접시와 토마토 페이스트가 필요해. 이건 무언가 굉장히 멋있을 거야. 남은 것은 거미로 접시를 장식하는 것뿐이야. 자, 여기 고기도 넣어주고 그리고 거미도 이렇게 넣어줘.
랄랄라랄랄랄라. 랄랄라. 어, 여기 괴물이야. 자, 이거나 받아라.
진정해. 나에게도 던져버렸잖아.
Okay.
Sorry.
뭐 이걸 만지지 마.
어, 이건 어떻게 생긴 거야? 자, 이 껌을 쏟았는데 나 지금 생각이 났어. 밀방망이로 반죽을 밀어서 면을 잘 잘라줘야 해. 아주 맛있을 거야. 너무 좋아. 그리고 소스로는 누텔라를 사용할 거야. 멋져? 아주 멋지지? 음, 아주 맛있어. 그리고 조금 뿌려주면 이렇게 완성이야. 이건 난 최고야. 어, 근데 무슨 냄새지? 뭐, 불이야! 이제 알았어.
오, 고마워. 내가 라면을 태워버렸지만 괜찮을 거야. 오, 그렇지. 이것도 아, 슈! 이렇게 만드는 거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나 먹고 싶다고. 자, 맛있게 먹어. 오, 뭐? 살아있는 거미야? 엄마야, 이걸 어떻게 먹어? 안 먹겠지만 핑크색 국수는 먹어봐야지. 아주 맛있어 보여. 오, 이건 껌이잖아. 이건 굉장해. 이건 또 뭐야? 으, 제발 콧물이라고만 하지 말아줘.
미안해. 실수였어.
뭐, 그럼 피에로가 이겼어. 이럴 수가. 너에게 줄게. 친구들, 바라다 아트 챌린지에 온 것을 환영해. 테이블 위에 있는 물건으로 그림을 그리면 가장 잘 그린 사람이 상을 받을 거야. 다들 이해했니? 그럼 한번 그려볼까? 미아의 말을 한번 들어봐. 좋은 아침이야 모두들. 너희는 challenge를 하고 있으니까 버거를 그려줘. 어때?
Okay.
맛있고 멋진 버거를 팬케이크 반죽으로 그려야 해. 쉬운 것 같지? 하지만 알렉스가 이미 작업을 시작한 것 같아.
먼저 검은 반죽으로 윤곽을 그려. 그 다음 각 레이어마다 그려야 해. 이제 가장 흥미로운 일인 장식을 하면 돼. 정말 쉬운걸? 이제 베이지, 분홍 토마토 샐러드로 장식해볼게.
자, 치즈도 조금 넣어주자. 이제 뒤집어주기만 하면 돼. 난 훌륭한 예술가이자 요리사야. 겸손함을 잊은 것 같군. 브리트니, 넌 어때? 알렉스는 이미 끝났어. 오, 전 빠르게 그릴 수 있어요. 어, 이게 왜 이래? 어, 이럴 수가. 쏟아져 버렸어. 브리트니, 넌 참 운이 안 좋구나. 좀 더러워졌어. 그럼 다른 색으로 해보자. 여기 빵으로 베이지색을 골랐어. 그 다음 알렉스의 작품을 봤으니 나도 해보겠어. 어때? 완벽한 것 같은데? 너무 맛있고 예뻐 보여. 내 생각엔 알렉스보다 내 것이 더 나은 것 같아. 뭐? 아니, 나보다 나아질 수 없어. 이제 고칠게, 브리트니. 얼굴에 무언가 있어. 봐봐. 자, 반죽이 남아있으니. 자, 이걸 꺼볼까?
Okay.
브리트니, 이제 뒤집을 시간이야. 어, 알렉스 고마워. 어, 이게 뭐야? 왜 구워지지 않은 거야? 너, 알렉스, 너가 큰 거지? 자, 브리트니 나갔고, 줄리는 어때? 전 모든 것을 통제하고 있어요. 버거 재료를 따로 만들기로 했어요. 각각 레이어에 페인팅을 맞췄어요. 뒤집어서 모든 것을 올바른 순서로 놓기만 하면 짠! 모든 것이 확실히 진짜 버거 같아요. 자, 이제 너의 작품을 보여줘. 브리트니, 넌 참 평소처럼 안 좋구나. 알렉스, 행복하니? 정말 안 좋아 보이는걸? 전 노력했는걸요. 오, 줄리, 그럴 수가. 정말 아주 완벽해. 자, 승리는 너의 것이야. 그러니 햄버거를 가져가. 만세, 맛있어 보이는 버거야. 음, 손가락에 묻은 것까지 먹어버릴 거야. 자, 부럽지? 아주 굉장해. 너희를 위해 박물관 작품이 주어졌어. 이 왕관은 세계의 모든 여왕들이 착용했다고. 최고가 될까, 누가? 누가 차지할까? 왜 그래, 알렉스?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
Oh no!
얘들아, 시계를 봐. 이제 시작할게.
Okay.
무엇을 그려야 할까? 오, 이럴 수가. 납땜인 누구나? 나무를 태워야 하는 거야? 오, 굉장해. 브리트니, 무슨 문제라도 있어? 음, 이해했어. 모두 괜찮을 거야. 오, 굉장해. 난 지금 최고의 왕관을 그릴 거야. 원본과 구별이 안 가게 말이야.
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자, 나머지는 어때? 알렉스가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자. 알렉스는 뭐해? 왕관이 아니잖아. 멋진 헬리콥터야.
고마워. 난 노력했어. 너의 왕관은 소녀들에게 딱이야.
어, 왜 탄내가 나는 거야? 어디서 나는 거지? 어, 안 돼. 내가 타고 있다니. 그림이 망가지겠어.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어, 어떡해. 오, 알렉스, 나 도와줄 수 있어? 왕관을 그려줘, 제발.
뭐 그런 건 쉽지. 지금 그려줄게, 줄리. 자, 시간이 부족하지만 난 완성할 수 있어. 하나, 둘. 자, 완성됐어. 시간이 조금 남아있는데. 오, 끝이다. 완성된 것 같아. 한번 봐봐. 오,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 뭐? 시간이 다 되었어?
시간이 다 되었어.
오, 아직 왕관이 나에게 있는데.
자자, 브리트니가 먼저 보여주렴. 어, 나쁘지 않지만 삐뚤어졌네. 자, 줄리는 어때? 아무것도 없어? 그렇다면 금메달은 받지 못하겠구나. 알렉스, 넌 어때? 와, 굉장해. 작품이야. 승리는 너의 것이야. 왕관을 받으렴.
오, 이럴 수가.
오, 알렉스, 왕관이 잘 어울리는구나. 정말 보기 좋아. 드레스도 아주 잘 어울린다고. 모두 결정했어. 다음으로 넘어갈까? 로봇이 조종할 거야. 멋지지? 줄리, 너가 좋아할 줄 알았어. 알렉스도 이미 준비되어 있다고. 브리트니는 행복하지 않지만 괜찮을 거야. 시작해볼까? 친구들, 굉장히 멋진 로봇이야. 누가 이것을 얻게 될까? 모두 기대하고 있으라고.
여기 모든 것이 명확해졌어. 내가 가져갈 거야. 이미 백만 대의 로봇을 보았기 때문에 최고의 로봇을 그릴 거야. 난 인생에서, 게임에서, 꿈에서 그들을 본다고. 자, 훌륭한 로봇 제작자야. 이제 물을 뿌리면 준비가 완전 끝나. 오, 완벽해. 줄리, 이거 좀 봐.
모두 훌륭해. 난 로봇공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로봇의 내부와 외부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어. 개인적으로 이십 개 정도 만들었어. 자, 여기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완벽해 보이지?
오, 정말 굉장하구나. 그렇다면 문제를 고쳐야 해. 그래, 줄리. 저기, 저기 봐. 누가 있어. 그렇다면 모든 공을 날려버려야 돼. 난 예술의 전문가일 뿐만 아니라 체력의 달인이야.
알렉스, 아무것도 없는걸?
어, 이럴 수가. 기절할 것 같아. 분명 여기 다 있었는데. 알렉스, 너가 그랬지? 그럼 로봇을 망쳐버릴 거야.
내 로봇. 오, 안 돼. 이럴 수가.
브리트니, 너 뭐하고 있어? 전 서두르지 않기로 했어요. 절 위한 게 아니거든요. 여기 시간이 곧 끝날 거예요. 자, 무언가 시작할까요? 로봇 이모티콘을 확대하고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Oh, man!
이렇게 하면 제가 했던 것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 훨씬 더 쉽고 명확해졌어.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붙이면 끝이야. 물을 조금 뿌려주고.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오, 그치만 시간이 조금 남았네. 자, 친구들 다 되었어. 주의! 오, 끔찍해. 알렉스, 넌? 너가 그토록 원했던 거야?
Ah, forget it.
아니. 브리트니! 여기요. 오, 정말 귀엽구나. 그렇다면 너가 승리했어. 저요? 그래. 자, 너의 상품을 받으렴. 감사해요. 하지만 어떻게 하지? 좋아, 함께 놀아볼까? 아하, 그는 재미있게 춤을 춰. 나도 할 수 있어. 로봇 춤이야. 나를 따라해, 얘들아.
오, 난 로봇이야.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